이런 쪽에 계속 사역을 하셔서 어, 거의 주중에 어, 일 년 중에 한 달 반 정도는 한국 와서 거의 선교 한국에 선교사로 오셔서 사역을 하셔서 한 달 지금 좀 넘어서 몸이 너무 이제 사역하시다가 지쳐 내일이면 미국으로 들어가세요. 근데 지금 몸이 몸살을 앓고 계시는데 아마 민족교회 중에 이 카이스트 교회도 아, 정말 회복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몸이 좀 안 좋으신데도 오셔서 이제 Faith and Science, 그래서 우리의 전공 분야가 어떻게 하면 말씀이 세워질지 이 말씀을 전해주실 테고, 그래서 이제 진리의 말씀에 근거한다면 또 한 분은 우리 신마티아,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중국의 사역자로 가셨다가 중국에 이제 비즈니스로 가셨다가 주님을 더 깊이 거기서 만나시고 지금 이제 쉰들러 리스트 같이 신마티아신데 에, 쉰들러 리스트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 육천 킬로미터를 아, 그 탈북자를 데리고 라디오, 어, 라오스 국경을 통과해서 한국으로 에, 이제 데리고 오는 그런 사역을 하시는 이 사랑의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역사하시는가에 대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 시간인데 오늘 말씀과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계셔서 지금도 어, 정말 그 귀한 생명들을 북, 어, 중국 북한 공안, 공안을 통과해서 기적같이 그의 생명을 인도해 가시는가에 대한 그 현장을 직접 예, 정말 인도하면서 하나님의 생생한 인도하심과 임재를 오늘도 잠깐 간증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탈북하고 있는 네 가, 아, 네, 한 가족 네 식구를 위해서 저희들이 계속 기도하고 있고 그 일이 잘 진행되길 바라고, 우리 안도에 늘 돕던 우리 김금순 권사님은 조금 비행기가 늦어서 오늘 아침에 출발해서 아, 이곳에 한 다섯 시에 도착을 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 프로젝트를 저희들이 진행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 듣고 우리 심재성 목사님의 메시지를 듣고 그 다음에 간증, 탈북, 탈북민을 한국에 데려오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가를 잠깐 들은 이후에 전체 말씀을 예배를 하나님께 헌신하여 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축도로 마친 이후에 오늘 이제 수박 브레이크를 하고요. 한 오 분 내지 십 분 쉬은 이후에 오늘 목장을 이곳에서 둘러서 같이 앉아서 우리 신 교수님, 신 목사님의 목사님과 또 우리 신 아, 마티아 선사님 계신데 같이 이제 연합 목장으로 질문할 거 질문하고 더 구체적인 얘기를 들었는 그런 시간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정신 먹고 지금 시원한 데 앉으셔서 어, 주님 앞에 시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예, 잘 쉬시기는 좋은데 눈을 뜨고 잘 메시지를 오늘 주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심재성 목사님 나오실 때 우리 주의 이름으로 어, 환영하고 또 박수로 주님 앞에 환영합시다. 예. 카이스트 오셔가지고 학교 같은 그런 분위기이신데, 예, 어, 몸이 피곤하신데 이렇게 오셔서 잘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 기도하시면서 아프신데 회복될 수 있도록 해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 그 engineering science 그쪽이지요?
Science and Engineering.
거꾸로 얘기했다고. Science engineering, engineering 그, 거, 거기지요?
예.
예. 우리 학교도 그게 엔지니어링이 커요. 그래서 애들이 나는 신학과 전공 가르치는 것보다 그 다른 학부, 신학과는 작아요. 그래서 다 일반 학부 가르치는 게 더 많은데 엔지니어링 애들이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면서 아주 죽을라 그래요. 그래서 calculus 하다가 다 떨어지고 일 학년에서 이 학년까지 반이나 올라가나 몰라. 근데 그런 애들이 많은데 어, 걔들 생각이 나네.
음.
이렇게 내일 가면 볼, 내일 가면 볼 텐데. 성경책 꺼내볼래요? 어, 없는 사람은 혹시 여기다 띄워줄라나?
예, 예.
띄워줄 거고, 어, 성경책 있는 사람은 자기 성경책 꺼내세요. 그래서 그 우선 오늘 읽을, 읽을, 어, 아직, 아직 안 읽었네. 그거 읽고 그 구조를 본 다음에 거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뭔지를 살펴볼 거예요. 근데 그 텍스트를 먼저 볼 거예요. 십오 절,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어, 내가 읽을게요. 그는, 그가 누굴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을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십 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아멘.
여기까지예요. 자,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 구조를 볼 거예요. 우선 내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을 테니까 거기서 그 반복돼서 나오는 단어 두 개를 찾아볼래요? 십오 절에서 십칠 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 통치자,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반복되는 거. 그렇지? 너무 쉽게 보이죠? 만물. 또 어, 먼저도 좋아. 그 카이스트 똑똑하다더니 음, 좋아요. 지금까지 좋아요. 창조도 좋아. 만물하고 그야. 그렇죠? 그건 만물과 그 사이의 관계가 어때요? 그리고 여기서 그 말이 나오고 그게 주제지요. 만물하고 그가 그라는 단어가 두 개가 다, 다 강조가 되었고 반복이 되었으면은 그 둘 사이의 관계는 뭐예요? 그 예수가 만물의 뭐예요? 어? 여기 그 단어가 없는데 우리가 이, 이 텍스트를 읽고 신학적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성경은 신학적인 thesis로 신학적인 논문으로 쓰여 있지 않아요. 이야기 형식이고 어, 그때 쓰여진 그 헬라어도 그 길거리 언어예요. 이게 전문 언어로 쓰여 있으면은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레이토가 썼던 그 헬라어는 이 언어하고 달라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하고 플레, 플레이토가 썼던 언어에서 어려운 문법을 다 뺀 게 이 성경 언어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평상 언어예요. 신학적인 용어가 그래서 없는 거예요. 자, 예수가 만물의 뭐예요? 여기 있는 말로 하면 창조주? 분명해요?
예.
설교는 안 하고 자꾸 질문을 해서. 나는 설교하는 목사가 아니라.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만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여기 먼저라는 말에 좀 주목해요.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몸인 교회 머리시라 근본이시요 먼저 나신 이시니 으뜸이라. 비슷한 단어가 많아요. 그죠? 헬라어로도 다른데 비슷하죠. 먼저 나시고 으뜸이시고 근본이시고 또 뭐라고? 머리이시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그때 숙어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는 말 때문에 초대교회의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아, 예수는 만물 중에 으뜸 먼저 나신 자구나. 그러니까 예수는 창조물 중에 하나구나. 신약 성경이 없을 때, 이게 정, 성경으로 모아지지 않았을 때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그 사람을 이단이라 그래요. 그때는 성경이 모아지지 않을 때 이러한 문서가 돌아다닐 때였었어요. 근데 거기는 예수가 예수가 만물에 대해서 어떠한 분이신 거가 먼저 나신 이신으로 보면 불분명한데 어디서는 분명해져요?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누가? 만물들이. 여기서는 분명하게 그때 언어나 지금 번역이나 예수가 만물의 창조주시라는 말이지요. 근데 굳이 십육 절에서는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면은 여기까지 필요 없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은 아, 이게 성경을 읽고 성경이 필요 없다 그런 거예요, 지금 내가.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 하늘과 땅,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 이거는 다 만물에 대한 부연 설명이잖아요. Science and Technology가 이 국어를 잘 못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만물에 대한 부연 설명이잖아. 근데 하늘과 땅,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 근데 이 시대에 이게 바울 서신인데 이 당시의 문화가 무슨 문화예요?
어,
응? 헬라 문화, 헬라 문화, 황제 문화잖아. 그러니까 하늘과 땅 그러면 위하고 아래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익스트림을 두 개를 이야기하면서 그 전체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땅과 하늘 사이에 있는 거 포함해서 하늘, 땅 그러면 끝인데 거기다 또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 이건 또, 또 다 하잖아요. 이것도 다 하고 이것도 다인데 또, 또 부연 설명하기를 원하는 게 이 당시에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들. 그때 그게 누구, 누가 가진 거예요? 로마 황제지. 아무리 로마 황제가 자기를 신이라고 하고 그때 로마교, 어, 그때 카톨릭교가 아니라 그때 로마 그, Roman emperor는 황, 그 황제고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고 이렇게 종교가 있을 때에 니네들이 생각하는 가장 높은 것도 다 만물에 포함되고 예수가 예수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물 그러면 되는데 나머지 것 십육 절의 나머지 것들은 바울이 더 강조를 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다 예수께서 예수가 자기를 위하여 창조된 피조물이다. 예수가 만물의 창조주다 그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야기하는 게 이십 절로 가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래서 내가 텍스트를 이 구조를 보면은 뜻이 보인다 그런 거예요. 뭐 딴 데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예수가 만물의 창조주다. 무엇으로서? 만물의 먼저로서 또는 여기 보면 만물의 으뜸으로서. 예수는 만물의 으뜸으로서 먼저 나신 자로 만물의 창조주예요.
그렇죠? 어, 기억하고 있어요.
네.
근데 십칠 절은, 십팔 절은 다른 얘기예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이거 딱 한 문장이에요. 여기 앞에는 긴데 여기는 딱 한 문장이야. 근데 만물의 먼저 으뜸인데 여기는 머리예요. 근데 비슷한 단어인데 동일한 단어 아니지만 비슷한 용어죠. 교회의 머리로서 예수는 교회의 뭐예요? 그러면 만물의 으뜸으로서 예수는 만물의 창조주예요. 교회의 머리로서 예수는 교회의 뭐예요? 예수가 교회를 뭐 했어? 그냥 만들기만, 만든 건 참 만물이고, 뭐 해서 교회가 탄생했어요? 예수가 뭐 해서 교회가 탄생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를 뭐라고 불러? 주님, 또 그보다 더 먼저 되는, 논리적으로 먼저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부활하셔서 그걸 뭐라고 그래? 구원자, 구세주. 예수는, 아 근데 그, 그 다음에 보면은, 그러니까 요게는 괄호 치면 돼요. 이제 구절을 보는 거야. 앞에 예수는 만물의 으뜸으로서 만물의 창조주예요. 여기를 괄호 쳐요. 그러면 잘 이어져. 그가 근본이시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시며, 그러면 또 만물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전체는 만물의 으뜸으로서 예수는 창조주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사이에 예수는 동일한 예수는 교회 머리로서 교회 구세주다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동일한 예수가 창조주라는 큰 개념 안에 예수의 구세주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보여요?
네.
아, 이제 여기까지 쉬어요. 쉬고 이게, 이게 무슨 말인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지. 이건 이제 바울이 이천 년 전에 쓰신 말이니까. 우선 신학적으로 보면 삼위일체적인 말씀이죠. 성부, 성자, 성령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 근데 여기서는 그거를 예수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예수가 창조주이시고 예수가 구세주세요. 알았죠?
네.
네, 넘어가요? 아, 그럼 이제 저희가 하나도 없어요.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지. 예수가 창조주이시고 예수가 구세주예요. 그럼 이 얘기를 이제 조금만, 이제 조금만 바꿀 거예요. 내용 그대로 두고 누가 와서 고쳐요?
누가 와서 고쳐요? 예수님이지. 근데 예수님이 뭐 한 분이에요? 그렇지, 구원자인데, 예수님은 구원자인데 또 뭐 하신 분이기도 해요. 만드신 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고쳐요? 만드신 분이 와서 고치지. 다시 말해요. 만드신 분이 와서 고치세요. 누가 와서 고쳐요? 만드는 분이 와서. 왜 이렇게 가슴속에 일어나는 감동이 없어요? 자기가 뭔데 와서 고친다 그래. 자기가 뭔데 와서 사랑한다 그래. 자기가 뭔데 와서 십자가에 죽겠다 그래. 만든 분이에요. 내가 타는 차가 포드예요. 근데 내가 현대를 사고 싶어요. 요새 잘 팔리거든. 포드가 고장났는데 현대 사람들이 차를 잘 만드니까 내가 이 포드 차를 가지고 현대 그 그라지에 가면 고쳐줘요? 안 고쳐줘요? 못 고쳐줘요. 몰라, 이 차를. 그죠? 그리고 파트가 없어요. 뭐 엔진 오일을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되겠지만 비슷한 거 그 맞는 파트가 없어요. 만든 사람이 만든 분이 와서 고칠 수 있어요. 구약과 신약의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예요. 그죠? 만든 분이 와서 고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와서 고치겠다고 하시고 자원하셔 오셨어요. 무엇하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이제 그러면 우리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조금 더 한 한 걸음 더 이해하기 위해 가까이 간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가 뭔데 사랑해? 자기가 뭔데 죽겠다고 자원해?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우리를 아는 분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여기까지는 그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그 얘기예요. 근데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이십 절로 가는 거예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제 이십 절 결론이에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이 만물 얘기하려고 앞에 얘기한 거예요. 만물 그 땅에 또예요. 또 부연 설명하죠. 이 대상이 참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었나 봐요. 그죠? 우리처럼. 그럼 만물 그러면 되는데 부연 설명을 하잖아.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근데 이십 절이 뭐예요? 십자가에 피를 흘리면서 예수가 이룬 일이 뭐냐 그거 설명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신약 성경에 많지 않아요. 뭐 성경의 어떤 부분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닌데, 예수의 십자가에, 예수의 십자가를, 예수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하신 일의 결과가 뭐냐, 효과가 뭐냐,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다시 읽을 테니까 단어 하나 찾아요. 신학, 신학적인 단어. 여기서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면서 하신 일이 뭐냐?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곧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게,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단어 하나. 예수가 십자가의 사랑과 죽음이고, 두 번째는 새로운 기회죠. 노아 방주 있잖아요. 노아 방주를 통해서 다시 구원의 기회를 준 거죠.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그게 purification process라. 홍수가 그때는 물로 멸망 purification process. 그때는 물로 정화했는데 이제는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는 불로 정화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불. 불이 상징하는 거 구약 신학에서 어떤 상징 뭐 있어요? 불을 어디다가 많이 썼어요? 뭐 만들 때? 뭐 재련할 때? 금 만들 때. 그래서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 그 말 많잖아요. 그래서 불, 금광석을 불로 때우면은 불순물 다 태워버리고 마지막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금 나온다면서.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아까 기도할 때 그랬잖아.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것하고 우리 현재의 삶 사이에 괴리들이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불순물이 끼어 있다 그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죽, 죽음을, 죽음을 통해서 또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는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그 불 가운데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그 마지막 같은 불, 그, 그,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에 물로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불로 하신다. 그것이, 그것이, 그것이 새하늘과 새 땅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어떻게 읽을 거냐. 그래서 이 세상이 불타 없어질 거니까 불타 없어질 거면 당연히 미워하고 사랑치 말아야지. 그리고 우리는 전혀 새로운 새 땅으로, 새, 새하늘과 새 땅으로 가야죠. 근데 만약에 이 땅이 정말 말 그대로, 말 그대로 해석을 해서 불타 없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전혀 새로운 게 만들어진다고 쳐요. 저기에 이게 없어지고, 그럼 누구 때문에 여기가 불타 없어져요? 이제 양심의 목소리를 좀 들어야 돼요. 그죠? 누구 때문에 이 세상이 불타 없어져요? 사람 때문이죠. 창세기 삼 장에 너로 인하여 이 땅이 저주를 받아. 너로 인하여 이 땅이 저주를 받아. 뭐 엉겅퀴를 내고 그러잖아요. 요한복, 로마서 팔 장에도 또, 또 동일한 말씀이 온갖 피조물이 탄식하며 한탄하는 것은 자기들 뜻이 아니요.
그럼 사람의 죄 때문에 이 세상이 멸망한, 그 이렇게 망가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불타 없어진다 그러면 사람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양심상 이게 불타 없어지고 저기 새하늘과 새 전혀 다른 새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함께 불타 없어져야 마땅해요? 아니면 그래도 나는 저기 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한 지금부터 우리 한 삼십 시간만 성경을 같이 읽으면 좋아요. 이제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영성, 기독교 세계관, 기독교 지성, 기독교 교육 다 좋은데 어떻게 시작하느냐예요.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그 커뮤니티가 지금 내가 있는 거기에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클래스가 Biblical Foundation이라는 거예요. 그거 사십 개 중에 하나 한 거예요. 사이언스하고 엔지니어링은 지금 현재 사회에 매우 중요해요. 그게 이제 한국은 먹여 살려야 돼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무슨 시각으로 공부를 하냐에 따라서 이 tech, science하고 테크놀로지의 지식들이 사용하는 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거 그냥 세상적인 일이다 하고 생각하고 공부하는 것하고 내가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 내가 하는 일이 이, 이 땅의 소금이고 우주의 빛이다 하는 거하고 전혀 다른 일이에요. 그, 그, 그 시각을 형성하는 가장, 가장 바탕은 오늘 읽은 것 중에 있는 거예요. 뭐 이거 하나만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대가 많은 거예요. 물론 사이언스만 말고 모든, 모든 교과목이 다 그렇겠지만. 그러니까 여러분은 신앙에서 제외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거예요. 특별히 우리 시대상에서. 카이스트가 중요하고 여러분 학업이 중요하고 여러분 개인 개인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신앙으로 이 일을 하기 때문에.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음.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신앙은 책임이고 지식은 책임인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봅니다. 신앙과 지식은 당신 나라의 책임이고 우리의 의무인 것을 봅니다. 이 지식과 신앙이 우리에게 와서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신앙을 전달하고 그들의 임무를 다했듯이 우리에게도 이 신앙과 이 성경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와서 그것이 활용되어 줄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학문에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학문을 뒤집어서 우리 학문을 다 펼쳐놓고 새롭게 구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셔서 여기는 학생 하나하나, 여기 앉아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으셔서 만물을 회복하고 화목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음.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좋습니다.